어르신들, 오늘은 손가락 요가를 해보도록 할게요. 어지러움이나 두통, 뻐근한 어깨, 이유 없는 설사 등 병원도 가고 딱히 병명이 명확하지 않은 몸의 이상 신호가 있습니다. 이런 상태가 오래 지속되면 웃음도 사라지고 활력을 조금씩 잃어버리게 되지요. 이런 현상은 우리 몸 신경계의 불균형으로 발생하는 경우가 많답니다. 어르신, 이럴 때는 손가락 요가를 통해 몸의 긴장을 풀어 신경계의 균형을 잡아주는 것이 중요합니다. 손가락 요가를 통해 안 좋은 몸의 상태도 서서히 개선되고 활력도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. 몸의 이상 신호로 기력이 없고 몸이 천근만근 무겁게 느껴질 때 단 1, 2분만 편안한 마음으로 손가락을 만져보세요. 분명히 불편했던 몸의 상태가 좋아질 것입니다. 허리가 딱딱하게 굽고 잘 안 움직여질 때 하면 좋은 요가예요. 가운데 손가락과 연결된 손등 중심에 있는 뼈가 바로 등뼈에 해당됩니다. 그 양쪽을 엄지손가락으로 눌러주세요. 옆구리가 아플 경우 엄지손가락의 아랫부분과 새끼손가락의 아랫부분을 눌러주세요. 통증을 느끼는 부분을 찾아서 그곳을 중점적으로 눌러주세요. 가운데 손가락 등을 문질러 보세요. 이어서 엄지와 새끼손가락도 문질러줍니다. 그리고 난 후 양손에 손가락을 맞춘 채로 서로 밀며 뒤로 젖혀주세요. 동시에 손가락의 사이를 벌려주면 돼요. 어르신들은 소화가 잘 되시나요? 과식해서 위가 필요할 때 손바닥으로 눌러 자극하면 내장이 튼튼해지고 움직임이 활발해질 수 있답니다. 손바닥 가운데에서 시작해서 화살표 방향대로 반대쪽 엄지손가락을 눌러주세요. 좌우가 바뀌어도 같은 방향으로 해주세요. 눈의 피로는 목의 피로에서 올 때가 많습니다. 그래서 목 주변의 근육을 풀어주면 눈의 피로가 나아지기도 한답니다. 가운데 손가락의 양옆을 눌러서 자극하거나 잡고 돌리세요. 손바닥을 비벼 따뜻하게 한 후 밥그릇처럼 오므려 손바닥의 중앙이 눈 위로 오도록 해보세요. 숨을 들이쉬며 손바닥에서 눈으로 좋은 에너지가 간다고 생각하세요. 숨을 내쉬면서 눈의 피로를 입으로 내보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